그래서 그러면 봉천동이 확실히 1등이라는 걸 확실히 설명 들으니까 이해할 수가 있겠어요.
이해할 수 있겠어요?
예.
그럼
그러면 두 번째 구역은 어디예요?
자, 이제 두 번째 구역으로 신림동으로 갑니다. 네.
신림동.
그래서 지금 신림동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저희가 금천구를 했는데, 금천구 여기 시흥동이랑 거의 맞붙어 있고요. 그리고 독산동, 그 다음에 구로까지 이렇게 맞붙어 있죠.
예. 예. 아, 약간 경계에 있네요. 예.
맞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이게 도림천이라고 하는데, 이 도림천으로 끼고 이제 평지가 되어 있고요.
예.
이쪽으로 올라갈수록 전부 다 약간 이렇게 요 산 언덕이에요.
언덕이 좀 있겠군요. 왜냐면 가운데 그 지금 공원들이 있다고 하는 걸 좀 느껴지는 거 보니까 다 지금 산으로 좀 연결되어 있다고 봐야겠네요.
맞아요. 산이에요, 산. 견우봉이잖아요.
예.
<laughs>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야죠. 예, 예.
아, 올라가야 한다는 거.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쪽이 조금 주거지로서는 좀 힘든, 입지적으로 지형적으로 힘든 부분이 있고요. 대신 반면에 이쪽 밑쪽으로는 좀 낮고 평지적으로 괜찮고, 그래서 신림역이 되게 번화했죠.
신림역.
예.
그렇죠.
여기는 정말 젊은이들의 메카야, 메카.
메카.
여기에 이제 신림선도 들어오는 거죠.
아, 그러면 생활 상권 중에서는 신림역 쪽이 메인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더블 역세권. 이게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신림역이 되게 번화하고 좀 어떻게 보면 젊은이들이 놀기 좋아하는 상권이라면, 이쪽에 저희가 신대방역이라든가 그 다음에 구로 쪽은 조금 다른 느낌이죠.
음. 예. 신림 같은 경우는 그냥 중심 상권의 생활 상권이었고, 이쪽은 그냥 약간의 역세권의 느낌만 있는 그냥 상권이라고 좀 봐야 하겠네요.
맞아요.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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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니, 그냥 가끔 놀러를 가보니까 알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기 신대방역이라든가 구로라든가 그냥 전형적인 2호선에 있는 그런 상가들이 빌딩도 조금 있고,
<laughs> 예. 예. 그러면 신림동에는 주거 그거 측면은 어디라고 봐야 돼요?
자, 일단은 대표하는 아파트가 지금 어떻게 보면 여기서는 딱히 막 이렇게 엄청 좋다, 정말로 봉천동보다 이렇게 갈 것이다 라는 아파트는 없지만, 최근에 이 왼쪽 표도 보시면 라이프 미성, 그다음에 강남주택 재건축이라고 있죠.
아까 대표하는 아파트? 예. 네.
네, 재건축.
재건축, 예.
여기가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곳이에요. 네, 네, 네.
아, 재건축 아파트라는 말씀이시죠?
말도 많고 탈도 많았는데 얘가 말이 너무 많아서 조사해 왔어.
네. 아, 조사해 오셨군요.
그래서 보면 얘가 74년 4월 달에 이제 연식이에요.
준공이에요?
네, 엄청나죠.
와, 서울에서도 70년대 아파트를 찾기가 이제는 그렇게 쉽지 않거든요.
저는 이거 로드뷰로 봤는데 와, 좀 많이 어렵더라고요, 진짜 상황이.
예. 네.
그래서 얘가 힐스테이트 관악 6포레로 조합 및 임대주택으로 공급이 지금 돼요. 그러니까 뉴스테이로. 뉴스테이로 돼요.
뉴스테이, 우리가 흔히 아는 그냥 뉴스테이.
그쵸? 그쵸. 그런 형식으로 되고, 거기서 2007년도에 금호산업이 시공사로 들어왔는데, 근데 조합 비리 문제로 자초됐어요.
예. 아, 금호산업, 네.
한번. 그리고 2009년도에 남광토건이 또 참여했는데 금융위기가 또 있었어. 그래서 또 무산됐어.
아,
그리고 2012년도에 SK건설 참여했는데 조합의 운영 약간 좀 비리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또 무산됐어요.
네. 세 번이나 무산됐어요.
이렇게 참 쉽지 않은데.
네.
그래서 전 국토부 장관이었던 변창흠,
예, 국토부 장관, 예.
요 S <laughs> SH공사 <laughs> 해주셔야 돼요.
아, 그러면 꼭 그게 이렇게 하나요?
요 분이 이제 SH 사장일 때 총 사업비가 뭐 100억 원 정도를 지원해 줘가지고 공공이 참여하게 만들었고, 이주비, 뭐 이자 비용 대납, 용역 이런 것도 다 진행하게 한 거죠.
<laughs> 예. 예. 네. 네.
그래서 경공매 문제가 여기에 좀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좀 많이 그냥 바로 해결하게 해주고, 그리고 용적률도 200%에서 400%로 상향하게 해주고, 그렇게 해서 그쵸.
네. 네. 근데 공짜는 없잖아요. 그렇게 해줄 대신 뭔가를 내놓긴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임대주택을 내놔라. 현금 기무체납 비율을 높여서 사업성을 확보했죠.
아.
그나마 조금이나마.
아. 그러면 임대주택은 얼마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뭐 세대도.
임대주택이 거의 다 보면 공공임대가구가 126가구, 그리고 공공지원 민간임대가구가 139가구 이렇게 진행되는 거죠.
네. 네. 아.
그래서 조합이 878가구를 가져가고. 네.
가져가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일반 분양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거의 없다고 봐야 하는 거고.
네. 그렇게 하는데 여기서 정말 저는 놀라웠던 게 정비계획 입안에서 관리처분인가까지 8개월밖에 안 걸렸어요.
기존에 그래도 사업시행인가나 뭐 이런 것들을 받지 않는 상태에서 조합 설립부터 바로 다이렉트로 그렇게 갔다는 거.
다이렉트로. 그러니까 저는 이거 보면서 아, 이런 것들이 좀 자초되거나 좀 안 좋았던 그런 것들이 전국에 좀 많잖아요.
네.
여러 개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런 식으로도 또 될 수도 있겠다라는 어떻게 보면은 선례를 보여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근데 뉴스케일 같은 경우는 약간 특별 케이스이긴 하긴 하네요.
맞아요.
일반 민간 재개발을 이런 초점으로 다가가시면은 안 될 것 같고요.
그죠, 그죠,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얘가 힐스테이트 골든포레 1143가구로 적혀 있네요.
네.
1143가구로 이제 들어서고, 여기가 뭐 입지적으로도 역까지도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있고, 이제 아파트가 지금 들어서고 있는데 그 위용이 좀 들어설 것 같아요.
아,
다만 저희가 지금은 살 수 없는 상황이라는 부분은 좀 안타깝지만, 그리고 밑에 있는 라이프 미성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신탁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이것도 뭐 재건축인가요?
재건축 예정 추진 중에 있어요.
아,
추진 중에 있어가지고 얘가 현대 아이파크랑 신동아가 건설사가 지금 이제 시공사로 선정을 막 준비하려고 참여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신동아건설이. 예.
그러면 결국에는 요쪽 요쪽 이제 변화가 될 거라는 부분들. 근데 아쉬워요.
다만 근데 좀 사이즈가 좀 아쉽긴 하네요.
그래서 저는 개별적으로는 요것도 되고 여기 뒤에 있는 부분들도 전체적으로 됐으면 너무나 좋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는 시장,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그런 상권 보호 차원적인 면에서도 이분들이 좀 가시는 건 좀 어렵겠죠.
네. 네. 네.
그죠?
네.
재개발이 되는 부분들은 어려울 수 있어서, 그래서 여기가 뭐 주택이 정말 천지개벽할 수 있는 공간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저희 신대방역 쪽은 그냥 이렇게 빌라라든가 뭐 그 다음에 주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혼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예.
그리고 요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미성동이라고 있는데, 미성동의 이 신림 푸르지오가 가격이
그나마 신림동에 있는 구축 아파트가 원래 있던 아파트가 나오는 거죠.
그렇죠. 보시면
기존에는 이 신림동에 지금 대표 아파트가 이 신림 푸르지오라고 보면 되는 거죠.
라고 보시면 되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신림 푸르지오 1차가 지금 이렇게 가격 보실래요?
10억 정도 하네요.
네, 12억 7천.
아까 저기 봉천동에 있는 20년차 아파트들하고 가격이 좀 비슷하긴 하네요.
봉천동. 그죠? 비슷하죠?
이것도 근데 거의 뭐 20년차 다 된 아파트니까. 예.
네, 근데도 이 가격을 이렇게 따라가고 있는 거는 난곡선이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뭐 예정되어진다 라고 보고 있고요.
예. 예. 아, 난곡선은 아직 그 뭐냐, 역 그것까지는 정해져 있진 않은 거죠?
아, 여기. 맞아요.
예.
그래서 이쪽이랑 뭐 되어진다라는 이야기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쪽 그 왼쪽 편에 있는 아파트들이 가격이 금천구라던가 이런 것들이 가격을 좀 맞춰지는 부분도 있고, 근데 신림 푸르지오 1차 같은 경우가 이제 초, 중까지 이제 다 끼고 있고요.
예. 예.
맞은편으로 건너가면 고등학교까지 다 있어요. 그래서 뭐 입지적으로는 뭐 괜찮다.
어,
그리고 또 여기가 막 내리막 오르막이 있는 그렇게 굴곡이 엄청 큰 구역이 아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생활권도 괜찮죠.
그나마 평지라는 거, 관악구에서 몇 찾지 않는 평지 중에 있다는 좀 말씀이신 거죠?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생활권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쭉 넘어와서 이 임관 관악파크 이 기점으로 해서 이쪽에 상권이 일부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예.
파리바게트라던가 그다음에 이쪽으로 상권이 형성되어 있어서 여기 미성동 그리고 난곡동의 여기 주민들은 이쪽을 형성하게 될 거고요.
예. 예.
이쪽을 이용하게 될 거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해서 임관 관악파크부터 해서 쭉 올라가면 이제 오르막이에요.
예.
계속 이렇게 이제 계속 오르막으로 올라가는 거죠. 네.
계속 언덕으로 올라간다는 말씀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오른쪽 왼쪽 편에는 이제 빌라, 주거지. 그래서 저도 한번 들어갔다가 차를 백으로 나오는데 정말 힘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들어가서 이제 나오기가 힘들 정도, 돌아 나오기 힘들 정도로 그런 곳들은 조금 도로 문제가 좀 안 좋다라는 부분이 있죠.
아, 그렇죠. 그런 데는. 네. 그러면 신림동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약간의 주거지이긴 한데 주거가 아파트보다는 저층 주거지 위주에 좀 많이 발달이 됐고, 그 다음에 생활 상권도 사실 주거 생활 동네 상권보다는 약간 중심 상권, 역세권 위주로 좀 많이 형성이 되어 있다고 판단하면 되겠네요.
많죠. 네. 맞아요, 맞아요. 신림동에서 아파트에서 거의 끝자락. 이제 얘가 오르면은 다 오를 수 있어 라고 하는 아파트가 보시면 여기에 이제 푸르지오 2차가 있고요.
네. 예.
아까 1차가 있었고 2차 같은 경우가 여기에 대장 아파트인데 여기 같은 경우가 34평 기준으로 8억 8천에서 9억 3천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
예.
그러니까 지금 관악구에 계시는 분들은 특히 이제 조금 그 외곽 쪽에 계시는 분들은 아, 이제는 거의 끝자락까지 다 이제 움직였구나. 이거를 좀 가격을 받아들이셔야 될 때라는 거. 네.
아, 예.
그러면 저희가 이 왼쪽 편을 쭉 봤어요.
예.
신림동에 이제는 메인을 봐야 되거든요.
아, 신림동 또 메인이 있어요?
메인이죠.
예.
이제 메인이 제일 중요한 게 있죠. 이쪽부터 해서 구역이 여기에 신림선 공사 중이라는 게 보이시나요?
예. 저게 여기 생긴다는 거죠?
여기에 이제 신림선이 들어오는데 이쪽으로 해서 재개발 구역이 신림 1구역, 요렇게 신림 1구역이 들어서고 신림 2구역, 그 다음에 신림 3구역이 이렇게 들어서요.
네.
네, 그래서 총 이제 얘네들이 들어서게 되면 신림 1구역이 거의 4,500여 세대, 4,500여 세대가 되고, 그 다음에 신림 2구역 같은 경우가 거의 1,480세대 정도?
3구요. 4,500 정도.
80여 세대 좀 더 편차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리고 신림 3구역이 한 570여 세대가 들어올 거예요.
1,480세대. 예. 예.
그래서 지금 여기가 거의 다 들어서면 얼마죠? 한 6천여 세대가 들어온다.
6,000세대, 6, 7,000세대.
네, 6, 7천 세대가 들어온다. 뭐 어마무시한 규모인 거죠.
근데 여기를 보니까 화면에 보니까 여기는 재정비 촉진지구네요.
맞아요. 더 빨리
우리가 하는 민간 재개발보다 조금 더 빨리 진행할 수 있고 규제가 완화된 촉진지구.
진행할 수 있다. 맞아요.
우리가 과거로 따지면 뉴타운과 또 촉진지구가 나눠져 있는데 거기서 이제 촉진지구라는 거죠.
맞아요.
예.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신림동에서도 있고 관악구에서도 전체로 봤을 때 불쏘시개 역할을 좀 하는 경우죠.
예. 아, 관악구에 좀 키가 될 수 있는 녀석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그 앞서서 제일 인트로 때 얘기했었던 게 교통이 변하고 있습니다 1번이었어요.
예.
그리고 제가 뭐 하나 알려드릴게요 했던 게 이 두 번째 정비사업이었던 거죠.
예. 정비사업.
그래서 아까 전에 봉천동 저희가 4-1-2, 4-1-3, <laughs> 그 다음에 4- 봉천 14구역, 그리고 여기에 신림 1구역, 신림 2구역, 신림 3구역 이렇게 정비사업이 두 개가 붙으면서 얘네들이 이제 계속 부딪히면서 가격이 조금씩 조정을 받고 있는 거죠.
예. 네. 예. 서로 가격을 좀 싸우고 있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가격이 지금 뭐 신림 가격이 얼마라고 봐야 돼요?
지금 제일 빨리 진행되는 데가 여기 신림 3구역이에요.
3구역.
3구역이 지금 거의 제가 마지막에 갔을 때가 철거 건물 하나 남겨놓고 부시고 있더라고요.
아, 건물 하나만 나누고.
네, 그죠?
그럼 2주 다 끝나고 이제 철거 중이라고 보고 생각하겠네요.
그쵸. 네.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역하고도 여기 생겨날 신림선하고도 거리가 제일 멀어요.
예.
얘가 대우로 들어서게 되고 한 570여 세대, 가격은 대우고 한 지금 매수원가, 그러니까 우리가 34평으로 변화했을 때 한 12억 정도, 12억 정도.
시공사는 대우건설. 예. 12억 정도. 어쨌든 내 돈을 주고 샀을 때 이게 원가가 얼마냐.
12억 정도.
12억 정도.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주가 최근 10월 25일 날, 최근 10월 25일 날 이주를 시작하기로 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가보니까 일부 좀 나간 세대도 있고, 근데 대부분 노인분들이라서 자리에 다 계시더라고요.
예. 예.
여기 같은 경우가 거의 12억에서 뭐 13억 왔다 갔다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롯데랑 대우랑 컨소시엄으로 지금 진행하기로 예정되어 있고요.
롯데하고 대우하고, 예.
이 구역이 그렇고, 그리고 제일 큰 구역 1구역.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 오세훈표 신속 통합기획, 통합기획으로 이제 좀 빨리 진행되는 구역으로 좀 되어 있어요.
통합계획. 아, 최근에 막 후보지도 많이 모으고 있고 지금 했는데 이건 통합계획으로 선정이 확정이 된 구역이나 봐요.
확정난 거죠. 네. 네네, 확정난 구역이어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4,200여 세대로 들어서고요.
예. 200여 세대.
얘가 지금 조합 설립 이제 났거든요.
아,
근데 가격이 11억을 하는.
그러겠죠. 왜냐면 아까 봉천동도 아까 조합 설립 전에 뭐 10억에서 뭐 한 12억 사이였으니까. 근데 위치상은 당연히 제일 첫 번째 세대수 많은 녀석이 좋겠네요. 역세권도 있고 나름 생길 거고, 그 다음에 초등학교가 또 저기 위에 신성초등학교로 가야 한다고 봐야 하나요? 아래에 있는 데를 가야 한다고 봐야 하나요?
지금 초등학교가 지금 건설 중에는 없어요. 근데 지금 뭐 예정을 할 거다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초등학교는 지금 여기 있고 이쪽에 있는데 지금 뭐 예정으로 봤을 때는 거의 이쪽이 유력하게 보이지 않을까.
네. 네. 아, 유력해 보이긴 하네요.
예.
네.
근데 지금 아마 이 정도 세대수고 그러면은 초등학교가 들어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4,000세대는, 아,
그래서 여기 신림 1구역이 들어서게 되는데 신림 1구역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11억, 12억이라고 했잖아요.
예.
근데 여기 이 재개발 구역이 이제 그러면 고평가일지 저평가일지를 저희가 좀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아, 이 재개발이?
네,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아까도 얘기했던 봉천 4-1-3 조합 설립인가 났던 게 지금 거의 12억을 하거든요.
네. 예.
거기는 이제 역이 들어오지 않아.
네.
근데 구역 자체로는 거의 1000세대 미만이고 한 800여 세대 들어오고, 물론 지금 현재 누리고 있는 인프라는 좋지만 근데 이제 구역 자체만으로는 4,500, 4,200세대 정도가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여기도 가격이 지금 엇비슷하게 가고 있다. 근데 얘도 충분히 이제는 그 이편한 세상 있고요.
예.
거기에 맞물려서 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충분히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아, 미래가치 측면에서는 충분히 좀 인프라는 부족하지만 역세권이라는 신림선도 생기고, 그리고 대단지에 약간의 시공사가 어딘가요?
네. 네, 맞아요. 시공사 아직 선정되지 않았어요.
아, 예, 이제 만약 1군 시공사가 좀 선정이 되면 확실히 좀 좋아질 것이다.
네네. 우리가 현실화가 될 수 있어? 라고 물어보잖아요. 특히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예, 예,
근데 얘가 지금 3구역이 벌써 거의 철거가 거의 끝났고, 그리고 얘는 이주하고, 근데 얘 1구역이 제일 늦는데 얘는 신속통합기획으로 들어가고.
예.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훨씬 줄어들 수 있고, 그러니까 여기 전체적으로 이제 같이 나올 수 있는 여지가 되게 크기 때문에 그게 한 6, 7천 세대로 들어서게 된다면 그 파급력은 관악구 전체를 조금 흔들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여기가 다행스럽게 요 아래쪽은 이게 지형 자체가 좀 낮아요.
좀 속도가 더 줄어들겠네요. 예. 예. 언덕보다는 평지에 좀 가깝다.
네, 그렇죠. 특히 이제 1구역 쪽에 요 반토막, 그리고 2구역 쪽에 여기 앞부분, 요런 쪽은 좀 평지보다 조금 살짝 굴곡은 있지만 그래도 그 지형이 막 이렇게 경사가 지지 않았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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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악구처럼 예, 롤러코스터는 아니라는 말이죠.
그렇죠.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매우 큰 장점이다라고 볼 수 있죠. 신림동 같은 경우에는 키가 재개발 저기 재정비 촉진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신림 재개발과 어떻게 보면 신림선과 두 개 약간 시너지 효과가 좀 날 수 있는 곳이네요.
선 맞아요. 얘네 둘이가 이제는 붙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여기에 가치를 조금씩 조금씩 알아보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봐야 할 곳이 남현동이에요.
예.
남현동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옆쪽으로 아주 조그만하게 이게 사당역이랑 붙어 있어서
예. 약간 이거는 관악구이면서도 좀 사당이고 또 사당이라고 말하기에는 좀 애매한 그런 위치이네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주거지가 빌라라든가 같이 있고요. 그리고 이 아파트 조금 있고, 이쪽으로 메인길 따라서 좀 여기 일반 상권들 있고, 그리고 여기 옆쪽으로 이제 그 상업들 사거리를 두고 역세권에 있는 그런 상가라든가 뭐 음식점, 그다음에 술집, 그다음에 카페, 병원 이런 것들이 혼재되어 있어서 여기서는 이런 상권들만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주거지보다는 그냥 상권.
맞아요. 그래서 이쪽 낙성대역부터 해서 쭉 좀 내려오거든요.
예.
내려와서 이제 여기는 좀 내리막이 좀 있다라는 거.
예.
반대로 오르막이 또 있다라는 거죠. 네.
그렇겠죠.
네.
올라오는 쪽에 오르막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일단은 그 관악구 전체의 세 동, 네, 세 동을 봉천동, 신림동, 그 다음에 남현동까지 봤어요.
세동. 네.
일단 그러면 저희가 이제 관악구의 미래,
그렇죠. 관악구 미래가 이제 중요한 거죠.
좀 미래를 좀 진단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정말 진짜 좋을까?
네.
그래서 사실 중간중간마다 저희가 좀 이렇게 다 힌트를 다 드렸어요. 이미 다 드려서 관악구의 키는 뭘까요?
제가 오늘 배운 거로는요, 키가 제 번째로 키할 수 있는 게 이제 정비사업이다.
정비사업이다.
그리고 또 정비사업과 맞물려서 할 수 있는 교통호재이다.
맞아요.
그럼 그 두 가지를 갖고 있는 곳이 어디냐 하면 신림 재정비 촉진지구가 그 두 가지를 갖고 있어서 가장 관악구에 좀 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맞아요. 일단 그 관악구에서 딱 정확하게 짚은 게 교통과 정비사업 이 두 개를 빼면 절대 안 되고요.
네.
근데 그게 맞물릴 수 있는 곳이 어디냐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아, 두 가지를 동시에 가질 수 있는 곳이 어디냐?
그쵸.
예.
거기서 봤을 때는 일단은 대장인 이편한세상 입구역은 좀 그거에 배제되어 있죠. 예, 물론 근처에 다 있지만 일단 대장의 역할을 잘 못할 수도 있는 거죠.
네.
물론 너무 상품성이 좋지만, 근데 그 옆에 있는 신림 1구역이라던가 걔는 지금 신림선, 그 다음에 재정비로 해서 새 아파트로 큰 세대로 들어서게 되죠.
네. 예. 예. 바뀐다는 거.
그래서 얘가 들어서게 된다면 이 이편한세상 입구역을 좀 이렇게 넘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그리고 이제 또 한 구역이 아까 봉천 14구역을 제가 예를 들었어요.
네.
봉천 14구역 같은 경우에도 조금 걸어가게 되면 저희가 7호선 라인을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좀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좀 많이 내려와야 되지만 물론 2호선 라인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생활 인프라 자체가 동작구 생활권이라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또 단지 자체도 1600세대 정도 돼서 대단지죠.
7호선이요. 예. 네. 예. 아. 예.
물론 지금 매수원가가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니지만, 근데 지금 바로 옆에 있는 뭐 4-1-2, 뭐 4-1-3도 뭐 서부선이 예정되어 있지만은 그 예정은 언제 될지 모르는 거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이렇게 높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정비 사업을 일단 키로 잡으시고, 그리고 나머지 신축 아파트들, 특히 대장 무조건 봐야겠죠.
네.
그런 것들을 같이 이제 이렇게 용호상박하면서 따라갈 수 있게 서로 이제 끌고 땡기고 끌고 땡기고 하면서 따라가지 않을까.
네. 용산하고 따라갈 수 있게. 네.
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일단은 관악구에 그러면은 현재 대장 아파트가 아까 얘기했던 이편한 세상이라고 했죠.
예.
근데 이편한 세상 가격이 계속 우리가 생각했을 때 진짜 저평가일까?
이 편한 현재 대장 아파트 가격이 과연 적정한지. 예.
진짜 얘가 적정할까?
네.
이게 진짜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좀 비교해 볼 만한 좀 뭐 과거의 이력이나 아니면 뭐 지역들이 좀 있을 거 아니에요.
일단 제가 그래서 이거를 준비하기 전에 뭐 이렇게 10년치를 쭉 봤죠.
예. 예.
그러니까 관악구 같은 경우에는 그 중랑구 있죠. 네, 중랑구보다는 평균적으로 이제 아파트 가격이 좀 높았어요.
중랑구. 예. 아, 평당가를 기준으로 했을 때 과거 10년 동안 보면,
네. 그렇죠. 중랑구 같은 경우가 가격이 한번 중랑구에 있는 아파트 가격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 그렇죠. 예.
이거 보신가? 이거 생각나시지 않으세요?
아, 사가정 센트럴.
네.
예.
일단 사가정 센트럴 같은 경우가 이제 아이파크죠.
예.
일단 아이파크라는 게 너무 좋잖아요.
예.
근데 얘가 면목 3구역 재건축으로 진행됐던 구역이에요.
면목 3구역 재건축.
근데 얘가 지금 보시면 홈플러스 있고, 그리고 역과 가깝고, 그리고 초등학교랑은 좀 거리감이 있어요.
예.
우리가 그 아까 신림 1구역도 그렇고 봉천 14구역도 그렇고 초등학교의 거리감이 좀 있죠.
예.
그리고 지하철과의 거리감도 좀 있어요.
예.
물론 여기는 홈플러스라는 게 있지만 그런 것들 거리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얘도 거의 비슷하다.
예. 대단지에 그 어찌됐든 아이파크라는 브랜드가 좀 있다는 거.
맞아요.
예.
이 신축 아파트가 그럼 가격이 얼마냐?
예.
14억 5천에서 15억 정도 하고요.
예.
매물도 없어요, 거의. 가격도 진짜로 실거래가로 14억 9천까지 찍었고.
어.
그러니까 과거에 중랑구가 관악구보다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편한 세상 입구 거기에 지금 대장 아파트가 14억에서 15억, 얘도 지금 14억 5천에서 15억이거든요.
예. 예.
거의 비슷하죠.
예. 거의 비슷한 시세라고 봐도 되겠네요.
네. 그렇죠. 얘가 그러면 적정할까? 사실은 원래 그냥 저희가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관악구가 조금 더 높아야 되는데, 근데 지금은 면목동인 이 사가정 센트럴이랑 비슷해졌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예.
그러면은 서울만 보면 조금 아쉽잖아요.
그렇긴 하죠.
성남에 이제 중원구가 있죠.
아, 중원구.
중원구가 지금 재개발로 해서 많이 변화되고 있고, 그리고 거기 또 지형적으로 많이 오르막 내리막이 좀 있고, 그래서 중원구를 한번 보시면 여기에 신흥역 하늘채 더 센트럴이라는 곳이 있어요.
예. 예. 예.
일단 신흥역 하늘채 랜던스 원, 이름도 너무 어렵게 지었어요.
네. 예.
랜던스 원이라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가 지금 중1구역으로 해서 재개발이 된 구역이고요.
예.
지금 가격을 보시면 12억에서 14억.
14억.
네.
어. 아까 또 시세가 비슷하네요. 예.
이게 많이 올라왔죠. 14억까지 올라왔으니까 지금 실거래가를 많이 찍진 않았어요. 물론 12억도 찍었네요, 올 초에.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좀 많이 점핑한 것 같은데 평균적으로 거의 9억에서 10억? 근데 지금 호가장으로는 12억에서 14억.
근데 지금 이제 분양 중이라는, 네.
한참 분양 중이다 보니까 사실 거래가 많이 없을 수밖에 좀 없겠네요.
그쵸. 저희가 아는 약간 좀 다른 방법으로 또 거래를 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12억에서 14억 정도 나온다.
네.
그럼 입주할 때 정도에는 얼마 정도 될까? 그러면 평균적으로 보수적으로 10억 이상 가야 되지 않을까요?
뭐
아무리 보수적으로도 12억, 그 이상으로 하면은 14억.
14억 정도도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하는 거죠. 예.
네, 맞아요. 주변에 있는 예전에 관악구보다 낮았던 그런 구들, 평균적으로 낮았던 구역들이 벌써 13, 14억까지 가고 있다.
네. 네. 가고 있다.
그러니까 얘가 좀 천지개벽하고 또 진짜 여기 들어오고 변한다면 다시 제자리로 찾아가야 되지 않을까.
네. 아, 조금은 더 올라갈 수 있는 좀 여지가 있다. 만약에 세 구역 중에 한 군데를 꼭 굳이 꼽으라고 한다면,
아마 최근에 이런 여러 가지 매체에서 많이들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 중에 신림 1구역이에요.
아, 신림 1구역.
네, 신림 1구역.
네.
그 이유가 신림선이 곧 있으면 개통을 하니까.
개통하니까.
저희가 소위 말하는 개통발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 개통발이 어떻게 보면은 아파트와 맞물려서 지나갈 때 가격의 상승이 그냥 그래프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약간 좀 곡선이 다른 곡선을 그리더라고요.
예. 아.
그래서 그런 여지를 봤을 때에는 지금 단기적으로 봐서도 그리고 장기적으로 봐서도 신림 1구역이 천지가 개벽할 곳임은 확실하죠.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구역을 더 꼽자면 봉천 14구역이라던가 그런 구역들도 눈여겨 보셔야 되지 않을까.
네. 아, 그렇군요. 관악구에 대해서 오늘 대님, 우리 새로운 전문가님이 오셔서 또 잘 설명을 해줘서 이해가 잘 됐어요.
네. <laughs>
그럼 관악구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좀 총평은 좀 어떻게 될까요?
저는요, 일단 관악구를 묵혀둔 장독대? 장 같다.
장?
왜냐면 얘가 일단은 오랫동안 묵혀두면 나중에 꺼냈을 때 위에가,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프로그램 하나 봤는데 위에가 약간 곰팡이가 이렇게 있대요.
네. 네. 그래, 썰어야 제대로 장이 익혀지죠.
그죠? 그죠?
예.
근데 이 곰팡이를 그냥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왜 이렇게 더러워?
싹 걷어내고, 아,
아이씨, 지저분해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곰팡이를 싹 걷어내고 먹으면 진짜잖아.
그 안에 그 속살이 참 맛있죠. 예.
그래서 그런 것처럼 관악구도 이게 걷어지고 난 다음에 관악구는 정말 멋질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멋질 것 같다.
네.
오늘 저희 영상하고 이렇게 내용들이 좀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다음 시간에는 구로구죠.
구로구죠?
예.
네.
금광구에서 다음 편에는 구로구로 해서 이제 금강구 마지막 시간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